네, 오늘 4월 7일 화요일 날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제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신 그 이유를 좀 묵상하시고 왜 오셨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시는지를 좀 묵상하시고 깨닫는 그런 일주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4월 10일 날 금요일 날 저녁 7시에 온라인으로 우리 성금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배 중에 성만찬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마다 포도주 준비하시고 또 떡을 준비하셔서 가장이 분잔하시고 분병하시는 그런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그 예배 시간에 함께 나누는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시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성만찬을 좀 함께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좀 꼭 기억하시고 포도주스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밀가루로 그냥 떡 조금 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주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11장 마가복음 11장 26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습니다. 가셨더니 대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이 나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그리고 누가 그 권위를 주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 이 지도자들은 굉장히 궁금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그 가르침의 권위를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궁금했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믿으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정말 믿고자 하는 마음으로 질문을 해오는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누구인지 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누가 권위를 줬는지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걸 보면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은 믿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죽이고 꼬투리를 잡아서 해치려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질문하는 것은 너희가 답을 하면 내가 대답을 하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질문하시기를 요한의 침례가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 이 지도자들이 대답을 못합니다. 하늘로부터라고 하면 왜 믿지 않느냐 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 왔다고 하면 그 말을 듣고 있는 백성들은 침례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대답을 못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무슨 권위로 누가 보냈는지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여기까지 말씀하신 다음에 오늘 12장 1절에 보시면 12절까지 비유를 드십니다. 물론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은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 비유는요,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시고 이 세상 전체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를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유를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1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를 두르고 즙짜는 틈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 이 농장의 주인은 하나님을 말하죠. 그리고 농부를 만들었다. 농부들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포도원을 주고, 이 포도원이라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자, 근데 이 주인이 가지고 있는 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대가 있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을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소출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을 보내었습니다. 이 소출이라는 게 뭘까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농부들이 주인을 기억하는 겁니다. 자기들에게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를 세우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그리고 망대까지 만들어서 넘겨준 그 주인, 자기에게 그 소출 중에 일부만 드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농부의 입장에서는 이 주인이 얼마나 고마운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마음은 이것입니다. 농부들이 주인을 사랑하고 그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사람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 그 기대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그러셨습니다. 규례와 법도를 주시면서 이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소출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신명기를 함께 봤는데요. 신명기에서 모세가 똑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까? 너희의 하나님을 기억해 봐라. 하나님 같은 분이 어디 있는가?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함께 동행하시면서 기적과 능력을 행하셔서 너희를 한 민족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너희에게 규례와 율법을 지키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규례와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기대하시는 그 소출, 그 소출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의 말씀을 지키고 규례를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나 그것을 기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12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보내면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종을 때리고 거부해버립니다. 4절부터 5절 말씀해 보시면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구약 성경을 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브라함 시대부터 말라기까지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끊임없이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얼마나 말씀하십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복을 받기도 하고 그런 풍지병파가 참 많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지가 않습니다. 그 클라이막스, 저는 그 클라이막스가 말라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수요 예배 때 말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그렇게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 사랑하셨습니까? 백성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제사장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게 왜 이렇게 번거로운고? 그래서 코웃음을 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데 병든 것, 훔친 것, 이런 것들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행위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인 이 제사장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악을 행하는 자를 좋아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제 악을 행하는 사람을 좋아하신 적이 언제 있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이 말라기 시대의 지도자들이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은 죄를 짓는 자를 좋아하시고 하나님은 그 죄 짓는 자를 기뻐하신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 정의롭지가 않다. 죄를 짓고 해도 괜찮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가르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런 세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한탄하시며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성전의 문을 닫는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가 드리는 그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드리는 그 제물을 내가 기뻐 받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면서 성전 문을 닫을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성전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오늘 예배도 이렇게 텅 빈 예배실에서 예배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면 우리가 겉으로는 표현을 못하지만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언제 나 사랑했어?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 왜 이렇게 번거로워? 왜 새벽 예배를 해야 되고, 왜 수요 예배를 드려야 되고, 왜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고, 주일 예배를 드릴 때는 왜 이렇게 복잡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도 얼마나 불만이 많습니까? 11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얼마나 말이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죄 지은 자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죄를 짓고 사는 사람도 좋아하시고 그를 기뻐하시고 실제로 교회에서 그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정의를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받아주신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우리를 향해서 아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마 이럴 겁니다. 교회의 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를 지금 문을 닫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과 유대인의 갈등이 지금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오셔야 하는지, 말라기 시대의 이 절망적인 상황, 백성도 제사장도 교회시도 이 나라의 지도자도 누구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한 가지 빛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그 은혜를 부어주지 않으면 사람에게는 아무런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보십시오. 6절에 보시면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왔지만 누구도 그 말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 이 상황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7절에 보시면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지니라. 지금 이 유대의 지도자들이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적을 봤을 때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말씀을 보시면 그 진리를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를 살려놓으면 유대의 지도자들이 자기의 영향력이 백성에게서 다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백성이 자기들을 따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따르는 이 예수님을 그냥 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 것이 되게 하겠다. 이게 정확히 유대인의 지도자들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를 죽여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쫓아내는 것, 이것을 백성들이 하지 않겠습니까? 9절에 보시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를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유대인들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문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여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성전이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사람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모든 사람의 성전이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10절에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유대인들이 죽인 그 예수님, 그 아무 쓸모없다고 죽인 그 예수가 결국은 모퉁이의 머릿돌, 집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춧돌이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거 모르느냐 너희가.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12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이 지도자들의 비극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비유라고 하지만 하나님과 이 세상과 유대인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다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합니다. 그냥 예수를 죽이려고 한다고 하는 그 아들의 그 비유, 아주 그 비유 중에서 가장 작은 비유만 놓고 자기들을 기분 나쁘게 했다고 해서 예수를 또 죽이려고 하는 그것만 보이지 절대 진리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비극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기대, 하나님의 기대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께서는 가장 큰 기대라고 봅니다. 그런데 사람의 본성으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셔서 사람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람을 거룩하다고 하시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왜 구원하시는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유대의 지도자들처럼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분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왜 구원하셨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우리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를 깊이 생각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가 구원받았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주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고 행할 수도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대에 아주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교인들 가운데 한 사람도 전염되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건강 잃어버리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생계에 위협을 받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주께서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늘 임하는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